올 한해 농가들의 소득과 직결되는 산업 부문에서도 변화가 상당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과 연이어 불어닥친 가을 태풍, 농산물값 폭락 등이 농심을 할퀴고 지나갔습니다. 농민신문과 NBS 한국농업방송이 선정한 2019년 농업계 10대 뉴스, 이어서 산업부문의 5개 뉴스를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농산업 부문에 가장 큰 충격을 안긴 소식은 단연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 발생입니다. 치사율 100%의 가축전염병 ASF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발생한 겁니다. 9월 17일 경기 파주에서 첫 확진 사례가 나온 이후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발생 건수가 14건으로 늘어났고 방역당국은 지역 단위 살처분이라는 강도 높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적절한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농가들의 반발이 잇따랐습니다. 10월 9일 이후 추가 확진 사례는 없지만 야생 멧돼지의 폐사체에서 바이러스가 계속 검출되고 있어 전국의 양돈 농가와 방역당국은 여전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병해충 방제 시 작물별로 정해진 등록 약제만 사용하도록 하는 농약 허용물질 목록 관리제 PLS의 전면 시행도 농가들에게는 큰 변화였습니다. 시행 첫 해를 맞아 농민들이 농약 사용을 주의하는 추세가 확산됐습니다. 잔류농약 부적합률이 시행 전 1.4%에서 1.3%로 낮아지는 등 초기 성과를 보이고 있지만 등록 약제 부족과 비산에 따른 분쟁 등 그에 따른 잡음 역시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양파 마늘값이 폭락해 관련 농가들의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특히 역대 최대 생산량을 기록한 양파는 지난 6월 도매가가 킬로그램당 436원으로 곤두박질한 이후 여전히 평년의 절반 가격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마늘도 지난 7월부터 10월까지 산지 공판장 경락값이 대서종 기준 킬로그램당 1,600원에서 1,800원대에 그치는 등 폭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뒤늦게 정부가 수매 비축에 나섰지만 생산량 예측을 잘못해 출하 조절 기회를 놓쳐 농가 피해를 키웠다는 비판을 면키는 어려워 보입니다. 올가을 링링, 타파, 미탁 등 세 차례나 몰아닥친 가을 태풍으로 농촌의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가을철 3개의 태풍이 잇따라 발생해 우리나라에 피해를 준 것은 기상관측 100여 년 만에 처음입니다. 연이은 태풍으로 많은 벼가 쓰러졌고 시설하우스 침수 피해도 컸습니다. 앞으로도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상이변이 재현될 가능성이 큰 만큼 철저한 대비가 요구됩니다. 스마트폰의 발달로 농식품 소비 트렌드의 변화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식품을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소비자가 2명 중 1명꼴로 늘었고 새벽 배송 시장 규모도 8천억 원으로 1년 새 2배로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농산물 소비 촉진 운동에도 모바일을 기반으로 한 변화를 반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